오.
아린이가 있다고?
아린 1등!
나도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2등 유아, 3등 효정. 자, 이유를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1등 아린. 언니들이 말하면 별말 없다가 확인 의미로 이모티콘 하나 보낼 것 같다.
맞아.
<laughs> 진짜요?
거의 맞췄어요.
거의 맞췄어요.
자, 두 번째.
오케이.
답장하는 거 은근 귀찮아하는 무심 시크 막내라 이모티콘 남발할 것 같다. <laughs> 맞아요.
맞아요. 아린이 지금 덜덜 떨고 있어요.
와우. 자, 세 번째. 공카나 SNS 글 올릴 때마다 이모티콘으로 가득 채우기 때문에 라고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. 1등 소감.
네, 드디어 제가 1등 나와서 너무 기쁜데 뭐 이모티콘 제가 굳이 귀찮아 쓰는 게 아니고요.
네네.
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
아,
소감이 아니라
쓴 겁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마음을 표현하기 위해.
네.
그래요. 아니 또 들어보니까 뭐 우리는 오마이걸 이모티콘이 아직 없다. 라고 말씀해 주셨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1위 한 아린 씨가 채팅방에서 <laughs> 채팅방 이 악 물지 마시고요. <laughs> 채팅방에서 유용하게 쓰일 네, 이모티콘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카메라 보시고 괜찮으시죠? 1등 했으니까. 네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드릴게요. 하나씩 단어를. 자, 1번 첫 번째 기쁠 때, 기쁠 때, 기쁠 때.
귀여워.
자, 두 번째 슬플 때. 오, 오, 좋아요. 세 번째 화날 때. 오, 자, 네 번째 배고플 때.
예뻐.
<laughs> 오.
귀여워.
자, 마지막 집에 가고 싶을 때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야, 좋습니다. 잘 캡처해서 잘 쓰시기 바랍니다. 자.